일 점 일정한 직업이 없거나 있다 하더라도 인정받거나 우수한 실력을 나타내지 못한다. 이 점 연령대는 이십 대 후반 사십 대 후반일 가능성이 높다. 삼 점 드물게 여성도 있지만 대부분 남성이다. 사 점 결혼하지 않았거나 결혼에 실패한 독신일 가능성이 높다. 오 점 평소 속을 잘 드러내지 않고 조용한 편으로 눈에 띄지 않는다. 육 점 간혹 아무것도 아닌 일로 자신을 무시한다고 화를 내거나 싸늘하게 돌변하여 주위를 놀라게 한다. 칠 점 사는 곳이나 개인 물건 등을 남에게 보여주지 않는 등 사생활을 철저히 감춘다. 팔 점 진지하게 대화하거나 남의 말을 잘 들으려 하지 않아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다. 구 점 때로 멍하게 공상에 잠기거나 다른 세상 사람처럼 느껴진다. 십 점 과묵하고 반항적인 모습이 때로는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한다. 십일 점 이성관계에 서투르면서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집착이 심하고 지나칠 정도로 잘해준다. 십이 점 이성관계에서 마음을 나누려 하지 않고 일방적인 애정 표현으로 상대방에게 부담을 준다. 십삼 점 부담스러워 헤어지려고 하며 감정이 폭발하여 폭력을 휘두르거나 섬뜩할 정도로 차가워진다. 십사 점 좋아하는 일이나 취미, 대상에는 대단한 집중력과 인내심을 보인다. 십오 점 폭력이나 절도, 성범죄 등의 전과가 있거나 이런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 조사를 받은 적이 있다. 십육 점 거짓말을 아주 능숙하게 한다. 십칠 점 특히 어린 시절부터 동물을 괴롭히거나 죽이는 등의 잔혹한 행위를 즐긴 적이 있다. 십팔 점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죄책감이나 후회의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한다. 십구 점 사회적 규범이나 도덕적 가치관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부족하다. 이십 점 강력한 통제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사람들이 자신에게 순종하기를 바란다. 이십일 점 우월감을 가지고 있지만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열등감에 시달린다. 이십이 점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거나 미화하는 데 능하다. 이십삼 점 대인 관계에서의 갈등이 많고 이로 인해 종종 외로움을 느낀다. 마지막으로 이런.